이사장님께서 잠시 어, 말씀이 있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서만선 목사님은 또 방송적으로 아주 밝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적으로도 또 실천하는 분이고 실천하는 목사님이시고 앞으로 세계 선교하는데 큰 일을 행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방송 콘텐츠 어떻게 가닥을 잡아갈 것인가 벌써 감이 잡혔고 그대로 이제 실천할 거니까 많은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만세 전에 크신 뜻이 있어서 이렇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사 방송위원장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방송위원장으로서의 사명을 백 퍼센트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충성된 증인이라 일컬음을 받는 서만선 목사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